이십 세기 가장 큰 역사적 사건은 소련 공산당의 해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가장 큰 역사적 사건은 중국 공산당의 붕괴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미중 간의 갈등은 단순한 갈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그렇게 작은 사안이 아닙니다. 체제전쟁이고 그 뒤에는 가치투쟁이 있고 하나의 문명권 간의 격돌이 있습니다. 한국은 선택을 사실상 강제받고 있고요. 피해갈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 방향으로 키를 돌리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면에서는 결론이 나와 있는 싸움이라고 봐야겠죠. 자유, 인권, 민주주의, 인류의 보편적 가치, 그 뒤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마음과 충돌하는 북한의 노동당, 중국의 공산당은 결국 해체되는 방향으로 갈 것입니다. 한국은 가라앉는 배에 함께 올라탈 것인지, 그렇지 않고 승리의 길을 갈 것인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미국이 스파이 활동과 지식재산권 절도의 거점이라고 지목한 휴스턴 주재 중국 총영사관 끝내 문을 닫았습니다. 중국이 여기에 대응해서 청도 주재 미국 영사관 짐을 싸게 했죠. 미중 갈등은 코로나십구 책임론에서 촉발해서 홍콩 보안법 사태를 거치면서 단순한 무역, 경제, 기술 분야를 넘어서 체제와 이념의 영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싸움의 범위가 점점 본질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이번에 외교공관 폐쇄까지 나온 갈등도 그 바탕에는 자유와 독재, 체제와 이념 경쟁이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큰 그림에서는 기독교적 문명과 반기독교적 문명 간의 문명의 충돌이 있죠. 미국은 중국 공산당 자체를 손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공은 낡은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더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과 중국 인민을 포괄하고 있는 중국 공산당을 분리시키는 것이죠. 국무장관, 법무장관, 백악관 안보부장관, 에프비아이 국장 등 입을 맞춘 듯이 시진핑을 주석, president가 아니라 공산당 총서기, General Secretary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중국 전체 대표가 아니라 공산당 수장일 뿐이라는 의미죠. 십사억 중국 국민과 구천만 공산당원을 나누겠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뉴욕타임즈에서는 미국 정부가 중국 공산당원 및 가족의 입국 금지를 검토 중이라고 보도를 한 바가 있죠. 첨단 기술에 대한 절도를 서슴지 않는 중국에 대해서 미국이 강경 조치를 내놓은 아주 작은 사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국내 정치 갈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내국용이 아니라 말 그대로 자유시장 국가들 간의 자연스러운 공감대를 통한 문명의 충돌이라는 것입니다. 미중 갈등은 이미 한국, 한국에게 어떤 체제를 선택할 것인지, 자유, 민주주의, 인권, 어떤 가치를 따라갈 것인지 강요하고 있죠.
얼마 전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 칠월 이십삼일 캘리포니아주 닉슨 도서관 앞에서 한 연설이 국내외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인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공산주의자 중국과 자유세계의 미래라는 제목으로 삼십 분 정도 연설을 한 것인데요. 요약하자면 중국 공산당에 대한 사실상의 선전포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을 상대로 오십여 년간 추진해온 포용정책, engagement policy를 종언 끝내겠다는 요지였죠. 자, 중국 공산당의 도전으로부터 자유를 확보하는 것이 우리 시대의 사명이며 미국은 이에 앞장서겠다고 했습니다. 또 전 세계는 자유와 폭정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사실 한국에게 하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자유와 폭정 사이에서 어떤 길을 갈 것인지. 폼페이오 장관 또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제 미국은 중국과의 사이에 있는 근본적인 정치적 이념적 차이를 더 이상 무관심하게 넘어갈 수 없게 됐다. 우리가 중국을 바꾸지 않으면 중국이 우리를 바꿀 것이다. 체제를 바꾸겠다. Regime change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또 국제적 약속을 수시로 깨면서 이를 세계 지배의 통로로 삼고 있는 중국을 더 이상 법을 지키는 정상적인 나라와 똑같이 대우할 수 없다. 정상적인 나라로 볼 수 없다고 한 것이죠. 또 중국 공산당은 마르크스 레닌주의 정당이며 시진핑 총서기는 파산한 전체주의 이념의 진짜 신봉자임을 잊지 말고 명심해야 한다. 공산당 통치자들의 궁극적 야심은 미국과의 교역, 트레이드가 아니라 미국을 습격, 레이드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또 미국 육군 복무를 거쳐서 연방 하원의원과 씨아이에이 국장, 국무장관 등으로 일하면서 내가 배운 것 하나는 공산주의자들은 거의 항상 거짓말을 한다는 사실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거짓말은 십사억 중국인을 위한다는 것인데 이 십사억 명은 오히려 감시받고 억압받고 말할 자유를 위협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어떤 외국의 적보다 중국 국민들의 정직한 의견을 무서워한다면서 중국 공산당과 분리된 자유를 사랑하고 역동적인 중국 국민들과 관여하며 그들에게 힘을 실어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중국 공산당과 그들에 의해 포갑당하고 있는 중국 국민들을 분리한 것이죠. 또 미국의 지도자들은 수십 년 동안 중국 반체제 인사들의 발언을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했다면서 우리는 대만에 있는 친구들을 덜 중요하게 다루었다라고 반성했습니다. 대만을 중시 여기겠다. 중국과 대립을 하고 있는 대만에 대해서 힘을 실어주겠다는 이야기죠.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됐을 경우에 어떤 방향으로 외교정책이 나갈지를 가름할 수 있는 표현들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또 중국 공산당을 바꾸는 것은 중국 국민들만의 사명, 미션이 아니라 이제는 자유국가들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 행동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미션이라는 단어를 썼죠. 독실한 기독교인인 폼페이오 장관이 한 얘기입니다. 미션이다. 중국 공산당 질서를 바꾸는 것. 또 전 세계 다른 나라들은 미국처럼 중국 공산당의 투명성과 상호주의, 책임성을 요구해야 한다면서 자유세계는 이 새로운 독재에 맞서 승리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 지금이야말로 비슷한 마인드를 가진 나라들의 새로운 그룹과 민주주의 국가들의 새로운 동맹을 결성할 때다라고 했습니다. 새로운 동맹, New Alliance of Democracy라고 했습니다. 민주주의의 새로운 동맹. 폼페이오 장관이 한 이 이야기들, 미국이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에 대한 큰 흐름을 이야기한 것이죠. 대만, 홍콩, 티베트, 신장 등 중국 반체제 인사와 손잡고 민주주의 국가들과 연대하면서 세계적 차원에서 중국 공산당 질서를 본격적으로 바꾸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세계는 한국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경제규모 십 위인 한국에 대해서 어떤 선택을 할지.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은 유일한 동맹이 미국이죠. 장기적인 국익을 내다본다면 민주주의, 인권, 자유무역, 개방경제, 지식재산권 보호 같은 보편적 가치에 따라 우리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당연히 중국이 아니라 미국 편에 서야겠죠. 그런데 정부는 국제동향을 예의주시하겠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모호성이라는 연막만 피워놓고 북한 전체주의와 점점 유착하려 하고 북한 전체주의의 동맹국인 중국 전체주의에 대해서는 더 우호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 세븐 확대 정상회의에 참여하겠다고 의욕을 보이고 있는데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지 의아할 뿐입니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이렇게 가다가는 한국은 북한, 중국과 함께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 유물론 질서에 편입되고 전 세계와 싸워야 할지도 모르죠. 그리고 그 미래는 교회 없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역전극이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약한 고리, 중국 공산당 질서가 변혁된다는 이십일 세기 가장 큰 사건이 일어나기 위한 일종의 방아쇠 같은 곳, 그곳이 바로 북한 체제입니다. 북한 체제가 무너질 때 만주가 흔들리고 연해주가 요동치면서 중국 공산당 질서도 와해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북한은 중국에게 집을 지키는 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요.
아마 미국도 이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중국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길은 북한을 먼저 무너뜨리는 것이다. 그런 면에서 미중 간의 갈등 국면, 지금 체제 전쟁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는 이 미중 갈등은 북한이 해방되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결정적 기회가 됐다는 것도 의미합니다. 북한 해방과 북한 구원을 넘어 복음 통일을 가느냐, 아니면 북한 체제는 무너지고 중국 체제도 무너지는데 한국도 함께 무너지느냐, 바로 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이죠. 우리는 큰 그림, 역사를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큰 청사진 아래서 우리의 정확한 부르심, 우리는 그렇다면 이 시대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정확한 부르심을 찾아 기도해야 합니다. 부르심 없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아무도 없기 때문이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고 하나님의 영은 이미 오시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로 하여금 움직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일 장 육 절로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미중 체제 경쟁과 극심한 국제 질서의 변동 속에서 우리는 어떤 부르심을 입었는지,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오신 그 순간부터 은혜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용해 가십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지금 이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북한이 열리고 중국이 열리고 선교의 문이 열리려고 하는 이때 하나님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하나님의 부르심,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 이유가 있을 것인데 하나님, 저희들에게 더 구체적인 부르심을 알려주옵소서. 이제 북한과 중국은 그 시간에 일 년이든 십 년이든 결국은 무너지게 될 것인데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합니까? 북한에 학교를 세울 준비를 해야 하나요? 교회를 지을 준비를 해야 하나요? 만주와 연해주와 중국 대륙으로 뻗어가기 위해 중국어를 준비해야 하나요? 하나님, 우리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미국인들에게 중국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북한이 먼저 무너지는 것이 필요하다. 북한의 구원과 해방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 하나님 우리의 부르심입니까? 하나님, 저희들에게 알려주십시오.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우리를 부르셨다 하셨는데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까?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제가 느껴지는 감동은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행하시기 위해 새 술을 새 부대에 담으시려 하실 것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마저도 세대를 본받고 이 세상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중 간의 갈등이라는 것은 본질적인 체제 갈등, 문명의 충돌임에도 불구하고 북한, 중국의 문이 열리고 선교한국의 돌파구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결정적 기회가 왔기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이제 하나님 흑암과 어둠의 진을 깨뜨려 달라고 미디어에 미혹되어 있는 친북, 친중적 마인드가 우리 안에서 먼저 깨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전혀 감이 없기 때문에, 감을 잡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새 일을 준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행하시기 위해 새 술을 새 부대에 넣으시려고 준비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여는 사람들, 선교한국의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북한의 학교와 교회를 세우고 압록강과 두만강을 넘어 선교의 길을 열어내기 위해 달려갈 사람들, 예수의 군대가 지금 준비되기를 하나님은 바라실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받기 위해 자기를 부인하는 자들, 내게 하나님이 주신 십자가가 무엇인지 고민하며 부르짖는 자들, 그런 이들이 준비되기를, 그런 예수의 군대가 준비되기를 하나님은 바라실 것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휴전선을 무너뜨리실 것이고 어둠과 흑암의 진이 무너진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새 포도주가 새 부대에 담겨질 수 있도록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그 일을 위해 먼저 준비된 자들, 하나님의 구체적인 부르심을 놓고 부르짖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들이 모여 오프라인이 안 된다면 온라인에서라도 함께 연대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미혹되어 있는 자들이 한 명이라도 더 깨어나게 하시고 새 일을 행하실 거친들을 평탄케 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영적 눈이 열린 자들이 열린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